먼저 전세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전용 59 타입은 3억 1000부터, 전용 84 타입은 3억 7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월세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한화포레나 9월 현장은 9월동에 오랜만에 들어오는 대단지 브랜드 신축 아파트다 보니 전월세가 인기가 높아 빠르게 소진이 되어 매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한화포레나 인천 9월은 인천 2호선 석천사거리역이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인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인천시청역이 한정거장으로 인천 1호선 환승도 편리합니다. 특히나 인천시청역은 GTX 노선이 정차 예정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모래내 시장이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가천대병원 홈플러스 자차 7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외에도 롯데백화점이나 이마트 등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9월 체육근린공원이 있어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간석초등학교를 비롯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도서관, 학원가도 모두 가깝게 위치합니다. 또한 106동 앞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확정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봄의 따스한 기운이 느껴지는 3월입니다. 화사한 봄 기운 마음에 가득 담으시고 즐거운 3월 보내시길 바랍니다.